예, 수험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도로교통법규를 담당하게 된 김동화 교수입니다. 아, 여러분 만나 뵙게 돼서 아, 반갑고요. 간단하게 제 소개를 드리면 어, 저는 어, 학원가에서 강의 경력이 약 한 이십 년 정도 됩니다. 그리고 물론 대학에서도 수업을 했었고요. 어, 여러 분야에서 강의를 많이 했습니다. 주로 어, 파트는 어, 경찰 어, 학개론이라는 과목에서 교통 분야 또 그 안에 포함되어 있죠. 그래서 경찰학 개론이라는 어, 경찰직 수업을 약 이십 년 정도 해오다가 이번에 아, 운전직 시험에 도로교통법규라는 과목이 운전직 시험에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이 과목을 한번 여러분들에게 높은 차원의 수업으로 여러분들의 합격을 위해서 노력하도록 하기 위해서 이 분야에 뛰어들게 됐습니다. 우선 말이죠. 어, 도로교통법의 과목의 특성을 잠깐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도로교통법규는 어려운 과목은 아닙니다. 어, 어려운 과목은 아니고 자동차 구조이론처럼 그렇게 난해하고 이런 과목은 아닙니다. 다만 이 지식이 산만해지면 안 되기 때문에 법규 과목이죠. 그래서 항상 개정되는 법률, 여기에 굉장히 관심을 가져야 되고요. 물론 그것은 수업 시간에 제가 다 전달을 해드릴 겁니다. 두 번째는 이 과목의 특성이 법규 과목으로 이루어지다 보니까 물론 개정되는 것뿐만 아니고 아니고 암기할 사항이 많습니다. 자동차 구조이론은 주로 이해 중심으로 가지만 도로교통법규는 물론 이해도 선행이 되었지만 전반적으로 암기 과목입니다. 암기할 사항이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과목의 특성은 어떻게 암기한다는 것은 실제로 쉬운 건 아니겠죠. 뭐 암기한다고 해서 빨리 외워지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제가 이 과목을 소개하면서 법률 과목이기 때문에 좀 쉽게 외울 수 있는 방법, 이런 것들을 조금 더 강의 시간에 전달해 드리도록 예, 노력을 하겠습니다. 왜 제가 도로교통법 강의에 최적화되어 있느냐, 왜 제 강의를 들어야 되느냐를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나라에는 수많은 도로교통법을 담당하는 강사분들이 계십니다. 그분들하고 다른 점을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는 제가 공무원 출신이죠. 그러니까 그 경찰서에서 도로교통, 그러니까 교통사고 조사계도 있었고요. 교통계도 있었고요. 실무 경험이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실무를 갖춘 상태에서 도로교통법이라는 이론을 전달하죠. 무엇이 다르겠습니까?
실무가 뒷받침되어 있는 상태에서 이론을 전달하다 보면 당연히 쉽게 전달이 되겠죠. 그래서 어, 여러분들에게 감히 말씀드리자면 실무와 이론을 모두 겸비한 상태에서 대한민국에서 가르치는, 강의하시는 분은 저밖에 없다. 이렇게 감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현장감 있게 생생하게 전달을 할 수 있다라는 자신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이 말씀을 자신 있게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아마 제 수업을 듣고 잘 따라오시는 분들은 바로 많은 효과를 볼 것이다 라고 저는 자부하고 있습니다. 제 강의가, 제 강의가 물론 모든 수험생들한테 쉽게 전달이 될 것이라고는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다만 제 강의가 분명히 또 효과 면에서 굉장히 그 가속화 될 수 있는 그런 어, 대상을 보면은 처음 접하시는 분들, 특히 그 도로교통법을 처음 공부하시는 분들, 이 운전직을 처음 입문하시는 분들이 제 강의를 들으면 처음에 굉장히 쉽게 다가갈 수 있을 것이다. 왜냐하면 공부라는 거는요, 공부라는 것은 취미를 잃으면 안 됩니다. 재미를 잃으면은 그 다음부터 공부하기가 싫어집니다. 제 강의가 그 현장에서, 그죠? 현장 실무 경험 이런 것들을 중점적으로 현장감, 현장감 있게 소개하기 때문에 이 초보자들, 처음 입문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제 강의가 재밌을 겁니다. 그리고 빨리 습득이 될 겁니다. 왜냐? 용어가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 용어를 쉽게 전달하기 때문에, 이 용어는 말이죠, 어느 법 과목이든 용어가 먼저 나오는데 이 용어를 알고 있으면 전반적으로 그 과목에 대해서 어, 대략적인 이해를 구하는 데서 아주 초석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용어가 하나의 베이스가 되는 거죠. 어, 그런 부분에 있어서 바로 현장감 있게 제가 전달하기 때문에 제 강의가 아마 초보자들한테는 가장 최적화된 강의가 아니냐. 그래서 초보 입문하시는 분들한테는 가장 필요한 강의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저도 학생시절에 수험 생활을 많이 해봤습니다. 여러분들의 심정하고 거의 비슷할 겁니다. 시험을 기다리는 입장에서는 굉장히 초조하죠. 그러나 수험 생활에서 제가 하나의 경계할 점, 그걸 한 두 가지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째는, 첫째는 공부의 연속성이라는 겁니다. 공부는 매일 양치질 하듯이 조금씩이라도 보고, 예, 책을 보고 하루를 마감하는 그런 자세가 굉장히 중요하다. 왜냐? 제가 이십 년 동안을 학생들을 지도, 학원가에서 지도 감독을 했습니다. 했는데 대다수의 실패하는 학생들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이 공백이 있다는 거죠. 예를 들자면 일주일 공부하고 이, 삼 일 정도 놀고 또 뭐 열흘 정도 열심히 공부하다가 또 일주일 정도 놀고 이런 식으로 한 분들이 수년 동안 고생하는 걸 봤습니다. 공부 오래 한다고 알아주는 거 없죠. 그죠? 공부 오래 한다고 남는 게 있습니까? 시험 공부 말하는 겁니다. 시험 공부는 빨리 합격해서 빨리 가야죠. 어, 근무하셔야죠. 그렇기 때문에 절대 공백이 없어야 돼, 없어야 된다는 거. 예, 이것을 말씀드리고요. 두 번째는 자신감입니다. 한 명만 뽑아도 내가 합격한다는 이런 자신감이 없이는 대충 남이 공부하니까 나도 한다, 이런 루즈한 마음을 가지면은 절대 공부 수험생활이 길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요번에 무슨 일이 있어도 한 명만 뽑아도 내가 들어간다 라는 그런 어, 자신감, 이런 결기가 없으면은 수험생활에 있어서 수험생활이 자꾸 길어질 수밖에 없다는 걸 말씀을 드리고요. 이 부분을 특히 강조드립니다. 옛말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줄탁동시라는 말이 있습니다. 참 멋있는 말인데 줄탁동시가 무슨 뜻이냐면은, 자, 계란에서 병아리가 나오죠. 그러면 어미닭이 많이 쪼아줍니다. 계란을. 그러면 그 안에 계란 속에 들어있는 병아리도 막 나오려고 하죠. 그러면 어미닭이 쪼아주고 나오려고 하는 병아리도 나오려고 하고, 줄탁동시, 이렇게 같이 노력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합격의 영광은 그냥 얻어지는 게 아닙니다. 저도 노력을 하겠습니다만은 여러분들도 같이 노력을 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런 뜻으로 말씀드리는 거니까 줄탁동시 이 말을 잊지 마시고 저도 열심히 할 테니까 여러분들도 저를 믿고 잘 따라와 주신다면 분명히 예, 저도 보람이 있고 여러분들도 합격의 영광이라는 꽃다발이 여러분들에게 머지않아 다가갈 것이다 라는 걸 저는 확신합니다. 앞으로 예, 수업 시간에 서로 만나서 작품을 만들고 상생할 수 있도록 한번 같이 노력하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화이팅 합시다!